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지금 반도체 주식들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고 있죠. 그리고 대장주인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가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니까 온갖 루머와 뭐 불안한 뉴스들이 텔레그램이나 뭐 각종 유튜브 채널에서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두 가지 뉴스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 하나는 애플이 지피유 대신에 티피유, 그러니까 구글의 Tensor Processing Unit의 준말이죠. 티피유. 원래 알파고에 사용돼서 이세돌과 대국을 두게 했던 그런 칩입니다. 그 칩이 이제 그때 에이아이 바둑 학습에 쓰였잖아요. 유명한 칩인데 그걸 사용해서 에이아이 학습을 시작했다, 뭐 이렇게 뉴스가 나왔죠. 사실 원래 뉴스는 한 달 전에 나온 로이터발 뉴스였는데, 그때는 원문을 보면 티피유하고 지피유하고 섞어서 학습을 하고 있다. 그 당시만 해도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에이아이 거품론이 막 나돌고 있으니까 투자자들로 하여금 주식을 던지게 하는 그런 촉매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뉴스가요. 짐 켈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제 애플, 에이엠디에 있어서 여러 칩을 설계를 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칩 설계 사상이 simplicity, 아주 심플하게 설계를 해야 된다. 칩은 복잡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해오신 분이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엔비디아를 지속적으로 비판을 해오셨는데, 쿠다라는 언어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것도 어, 아주 엉망이다. 어, 영어 표현은 어떤 게 있냐면 swamp, not moat 이렇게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이게 swamp라는 거는 이제 늪이라는 거잖아요. 엠오에이티는 해자거든요. 성을 둘러싸고 있는 방어형 연못. 그러니까 이 moat가 아니고 쓸데없는 늪이라는 거예요. 그런 영어 표현도 이분이 쓰셨더라고요. 그만큼 쿠다에 대해서 적대적이었는데, 이번에 뭐라고 하셨냐면 엔비디아 칩은 너무나 비싸고 비효율적이다. 그걸로 에이아이 트레이닝 하는 게 비용을 너무 많이 요구하는 만큼 새롭게 효율적인 칩을 설계해야 되고 많은 회사들이 거기에 도전을 할 거다. 어, 자기는 hbm 필요 없이 지디디알 식스를 사용해서 효율적으로 했더니, 어, 굉장한 칩을 개발하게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걸 또 국내 뉴스에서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 쓰는 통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문의가 오셨는데, hbm 필요 없는 것 아니냐, 어, 이제 뭐 새로운 시대가 열리네 이러면서 마치 이때까지 에이아이 발전에 기여해온 엔비디아의 지피유하고 SK하이닉스의 HBM이 무용지물 됐다는 식으로 단정을 지어버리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거는 attention 알고리즘입니다. Attention 알고리즘이 지금 최신 AI 알고리즘이거든요. 그전에는 알엔엔이라는 걸 썼습니다. Recurrent Neural Network 써서 자기순환 신경망, 이 정도로 번역이 되었죠. 그걸 해보니까 인공지능이 제대로 된 결과물을 내놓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구글에서 과학자들이 발표한 게 attention 알고리즘인데 다른 말로는 트랜스포머라고 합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에 나왔는데 지금 오 년이 되도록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알고리즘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즉슨 AI 알고리즘의 개발이 멈췄다는 거죠. 이 이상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완벽하다는 이야기예요. 챗지피티가 attention 알고리즘의 일부분을 떼내 가지고 만들어진 거거든요. 뒷부분 그걸 떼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HBM이 진짜 무용하냐 이걸 알기 위해서는 attention 알고리즘을 알아야 돼요. 이게 attention 알고리즘의 정의가요, 단어와 같은 순차 데이터의 각 요소들이 서로 간의 관계를 추적하고 이를 통해 의미와 맥락을 학습해서 특정 요소에 대해서 더 많은 집중을 할 수 있게 하는 알고리즘. 단어와 같은 순차 데이터. 보통 예전에 이제 인공지능한테 맡기는 게 번역 같은 거 많이 시키거든요. 그래서 단어 하나하나를 데이터로 인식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단어라는 게 특수한 게 순서대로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순차 데이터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는 거고요. 단어와 같은 순차 데이터의 각 요소들, 단어 중에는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명사, 동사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요소들의 서로 간의 관계를 추적하고, 이제 관계를 추적한다는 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관계를 알게 되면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게 되죠. 뭐 생뚱한 어떤 문장이라도 전체 문맥상에서 바라보게 되면 그 뜻을 알게 되는 것처럼 똑같은 인간이 하는 추론 방식을 그대로 attention 알고리즘이 사용을 했다 이겁니다. 서로 간의 관계를 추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게 어렵죠. 두 사람 간의 관계라면 괜찮은데 세 사람, 네 사람 이렇게 노드의 수가 늘어나면 연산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도입된 게요, HBM입니다. 연산량이 너무 늘어나니까 독일어 어떤 뭐 긴 문장을 번역을 한다고 하면 그 문장 안에 있는 단어 사이의 관계, 문장 간의 관계 이거를 추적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연산을 하겠죠. 이게 행렬이 압박이 된다 이겁니다. 연산을 해야 될 행렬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메모리에 집어넣고 그걸 또 지피유하고 씨피유에 가져와서 돌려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HBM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그전에는 어떻게 했냐? Attention 알고리즘 이전에 알엔엔으로 했거든요. 그거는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독일어 문장을 번역을 하는데 문장이 너무 기니까 백 일에 걸쳐서 계획을 세웠다 그러면 첫날에 한 결과물을 강용운 일 이렇게 파일에 저장을 해놓고요. 둘째 날에 한 결과물을 강용운 이 이렇게 파일에 저장해 놓는다고 하면 알엔엔 알고리즘은요, 둘째 날에 어제 했던 강용운 일의 파일을 불러가지고 그 작업을 토대로 강용운 이를 하고요. 강용운 삼는 강용운 이를 불러가지고 다시 작업을 덧붙여서 강용운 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용운 백은 강용운 구십구의 파일을 토대로 해서 오늘 한 분량을 덧붙여 가지고 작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얼핏 생각하면 굉장히 효율적인데, 그랬는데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 강용운 구십구를 참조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강용운 일의 원형이 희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내가 작업했던 건 이게 아닌데 일, 이, 삼, 사 이렇게 넘어오면서 뭔가 모르게 초기에 작업이 왜곡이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서 번역이라든가 또 그 외에 에이아이 작업이 매끄럽게 진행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attention 알고리즘이 등장한 거예요. 매번 처음부터 연산을 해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연산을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처음부터 불러와 가지고 다 작업을 새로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걸 다 행렬로 만들고 또 그 행렬을 또 프로세싱 해야 되고, 그래서 HBM이 필요한 거고요. 또 그래가지고 또 지피유가 필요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식한 방법이었죠. 그런데 뜻밖에도 그렇게 하니까 결과물이, 그러니까 여기서 결과물이라는 건 번역의 정확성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의 관계를 학습하게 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알엔엔 방식이 아니고 attention 알고리즘으로 처음부터 무식하게 로우 데이터를 다 불러와 가지고 매 단어를 토해낼 때마다 그걸 다시 돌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얘가 뭔가 모르게 똑똑해져서 어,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정확하게 관계를 이해한 듯한 그런 문장을 토해낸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그냥 과거에 있는 데이터를 그냥 무식하게 동일한 가중치로 드러내는 게 아니고요. 특정 요소에 대해서 더 많은 집중을 할 수 있게 하는 알고리즘이라는 표현이 있듯이 어떤 요소에 대해서 더 많은 가중치를 둡니다. 아, 이 문장이 핵심이다. 또 문장 중에서 이 단어가 핵심이다 그러면 거기에서 더 많은 가중치를 둬가지고 이거를 연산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attention, 주목한다, 이 이름이 붙은 겁니다. 짐 켈러는 칩 설계자시니까 이런 에이아이 알고리즘 개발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칩을 효율적으로 해서 이 attention 알고리즘을 본인의 칩에서 구동하더라도 더 적은 어, 메모리를 사용하게 하겠다, 더 적은 컴퓨터 자원을 사용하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관점을 바꿔서 차라리 짐 켈러가 자기보다 똑똑한 그런 프로그램 개발자들을 모아가지고 attention 알고리즘을 뛰어넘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게 사실은 칩 설계보다 더 효율적인 게 아닐까 싶습니다. Attention 알고리즘 개발된 지가 오 년이 됐는데 지금껏 모든 빅테크들이 에이치비엠하고 지피유를 사용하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했는데 가장 낫더라는 것 아니에요. 샘 알트만도 그 엔비디아를 비판을 하긴 하죠. 좀 비효율적인 면에서는 비판을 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면에서는 HBM이나 연산량이 더 늘어나야 된다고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지켜봐야 될 문제고, 특정인의 어떤 단어, 어떤 표현 하나하나에 휘둘려 가지고 이게 마치 모든 게 끝났다, 모든 게 이제 된다 이런 식으로 단언을 하다가는 어, 투자에서 큰 실수를 저지르기가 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attention 알고리즘을 대체하는, 아까 뭐 어떤 기사에 나와 있던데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스스로 학습해야 될 데이터를 자기가 취사 선택해서 효율적인 학습을 하게 한다면 데이터가 적게 드는 것 아니냐, 그게 짐 켈러가 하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기사 안에 녹여 놓았던데, 그런 문장을 그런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불가능할 거라 생각되고, 오 년 동안 많은 천재들이 도전을 했지만 attention 알고리즘 이상의 것을 개발해내지 못했죠. 이걸 손대지 않고 칩 설계 변경만으로 뭔가 새로운 혁신이 일어난다, 어, 그거는 아마 오래된 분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 현역에서 계시긴 하지만 제가 또 이런 이야기하면 불경스럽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